오랜만이다.
오랜만에 나왔는데 또 아름다운 view와 함께하네요.
오랜만에 함께하기 때문에 너한테 이렇게 좋은 공간에서 시작을 좀 하고 싶었어.
아, 지리산에서 와.
지리산 좋지.
그렇죠.
야, 넌 너무 슬림하다. 아니, 지금 네 배가 없어.
그렇게 될 줄 몰랐는데.
역시 그 최고의 다이어트는 마음고생이라고 이거만한 게 없어요.
유튜브 초심 지역이에요, 저한테는 여기가.
어?
실버 버튼 받기 전에.
그러면 내가 본의 아니게 너의 초심을 또 찾게 해주는 거네.
그러네요. 어떻게 또 기획을 이렇게 하셨을까 싶네요. 역시 전현무계획. 역시, 예, 역시 전현무 계획이네요.
무계획 속의 계획.
좋다, 좋다.
좋지?
네, 너무 좋습니다. 기다렸어요, 이 순간을.
지리산이 하도 넓어서 3개의 도, 5개 시군이 다 걸쳐 있대요. 지리산 등산하는 과정에서 먹을 데가 너무 많아요. 우리는 철저히 차로 움직이겠습니다. 땀 한 방울이 없어요.
와, 와, 진짜 고소하다.
와, 비빔밥 진짜 맛있다.
아, 가을에 딱 오니까 좋네요. 단풍. 이야, 프로그램 좋다. 전현무계획 찍으면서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나도 오늘이 제일 좋다.
아, 이거는 너무하다. 우와. 복귀하자마자 하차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흔들려, 다리가. 밑에 봤어, 밑에 봤어. 뭐야?
아니, 잠겼어. 야, 못 먹어. 맛집 소개하는 프로인데
방송국 들면서 사기꾼들이 낡아들.
저희는 그런 방송이 아니고 전현무잖아요, 전현무.
엄마가 한 맛이다.
굉장히 부드럽다는 거.
고소하 죽이네요.
초심을 찾기 위해 지리산을 가봅시다.
네. 아, 지리산에서 와.
지리산 좋지.
채널 S.